로또 추첨을 하는데 네 번째 공까지 나오고 나서 로또 추첨기가 고장이 나면 어떻게 되나요? 갑자기 정전이 된다면 보조 발전기가 있겠지만 두 개의 공이 한꺼번에 출입구 쪽으로 몰려서 출입구에 두 개의 공이 끼인다거나 예기치 못할 고장이 나면 재추첨을 하는지 아니면 고치고 나서 나머지 두 개 번호만 더 추첨을 하는지요? 물론 고장이 안 나게 잘 만들었겠지만 기계인 만큼 완벽할 수는 없잖아요. 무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아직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로또 추첨은 녹화 방송입니다. 미리 방송을 하기 전에 찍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으면 다시 찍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 로또 추첨기는 팔천만 원입니다. 우선 국민은행에서는 이 대의 추첨기와 네 세트의 공이 있습니다. 국내 로또 추첨기는 미국 스마트 플레이사가 제작한 할로겐 공을 섞는 투명 혼합구와 직사각형 모양의 받침대로 구성된다. 할로겐 안에 집어넣는 마흔다섯 개의 공은 단단한 고무 재질의 똑같은 무게로 제작된다. 국내 로또의 첫 추첨 당시에는 고무공을 일련번호 순서대로 투입했지만 현재는 순서에 관계없이 공을 투입한 뒤 기계를 작동시킨다. 순서에 따라 비슷한 번호 조합이 추첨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다. 투입된 공은 혼합구 바닥에 부착된 턴테이블의 회전에 따라 섞인다. 턴테이블 표면에는 요철이 달려있어 공들을 빠른 속도로 튕겨낸다. 공을 섞는 시간은 약 삼십 초. 턴테이블에서 튕겨나간 공은 평면이 아닌 투명 구면에 부딪히기 때문에 반사각을 잴 수 없고 또 속도도 제각각이어서 고무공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 다른 공과 부딪히고 또다시 움직일지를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즉 공을 특정한 위치에 놓여지도록 해 당첨볼을 추출할 가능성은 전무하다. 마지막으로 혼합구 바닥으로부터 솟아올라온 형광기둥 위에 놓여진 공이 당첨볼. 당첨볼은 옆으로 이동해 레일을 타고 내려와 전시대의 순서대로 쌓인다. 할로겐이라는 이름은 바로 이 형광기둥의 색깔을 할로겐 조명에 따라 쉽게 교체할 수 있기 때문에 붙여진 것이다. 할로겐 추첨기는 과학적 우수성을 입증받아 현재 미국 캘리포니아 로터리의 슈퍼로또 플러스와 스물한 개 주 연합복권인 파워볼 추첨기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로또를 추첨하기 전에 리허설이 있습니다. 보통 오에서 십 번 추첨기를 이용해서 미리 추첨기 테스트를 하면서 만약에 고장이 있을지 몰라 정확하게 테스트를 거칩니다.
그리고 로또 추첨기는 미국에서 수입해서 쓰는데 추첨기 하나에 몇 억씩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비싼 돈을 주고 기계를 구입하는 이유는 로또 추첨기 할로겐을 과학적으로 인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공이 나오다가 도중에 멈추면 다른 예비 추첨기와 예비 공으로 추첨을 다시 한다고 합니다. 아래의 내용은 국민은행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참고하세요. Main context start. 티알티알 로또 복권 추첨에 사용하는 추첨기 할로겐의 모습. 우리나라 로또 복권 추첨에 사용하는 추첨기는 세계 추첨기 시장 점유율 일 위 업체인 미국 스마트플레이사 스마트플레이 인터내셔널 아이엔씨 에서 제작한 할로겐이라는 모델의 추첨기입니다. 할로겐은 영국의 국영 복권 사업 운영기관인 카멜롯에서 천구백구십구 년 썬더볼 게임을 시작할 때 처음 선보인 모델이며 미국의 스물여섯 개 주립복권 기관들이 연합하여 발행하는 파워볼과 캘리포니아주 복권 운영기관의 슈퍼로또 플러스 파워볼 미국에서 발행되는 대표적 로또 복권으로 이천이 년 십이월에 삼억 천사백구십만 달러에 달하는 일 등 당첨금을 기록한 바 있음. 추첨볼 세트. 추첨볼의 상세 모습. 추첨볼 세트는 마흔다섯 개의 추첨볼로 각각의 추첨볼은 일에서 십 번, 십일에서 이십 번, 이십일에서 삼십, 삼십일에서 사십 번, 사십일에서 사십오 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추첨볼은 직경 오십 밀리미터, 무게 칠십팔 그램 정도의 규격으로 단단한 고무 재질의 공이며 모든 추첨볼에는 밑줄이 그어진 숫자 열두 개가 인쇄되어 있어 당첨번호 식별이 용이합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